안녕하세요. 주홍화 주단학입니다. 어, 다섯, 다섯 촉, 뭐 깡타리 촉 빼면은 뭐 정촉은 다섯 촉 정도 됩니다. 잎 길이는 한 십육 센티미터에 영 점 육 정도 되는데, 어, 꽃을 하나 달았습니다. 아주 좀 짙은 색의 아주 무거운 색상입니다. 화통을 안 씌우고 그냥 이거 뭐 수태도 안 씌우고 이리 지금 꽃을 피운 거, 피운 게 아니고 이제 현 상태에 대, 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화통을 씌워서 이리 하면은 좀 더 맑은 색을 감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은 색이 너무 무거운 색상입니다. 화통을 안 씌워 놔 놓으니까 어, 이래 해도 이런 난들은 개화를 하면서 색이 이제 많이 발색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명명품들이 어, 좋다는 이야기지. 하행도 좋고, 꽃이 이제 한 이런 것도 두 세대 정도 달리면은 전세를 낼 수가 있는데, 이제 워낙 꽃이 좋은 꽃이 되나서, 근데 한 대 가지고는 뭐 종자 확인용으로 해서 이제 나중에 세력을 조금 붙여 가지고 꽃을 한 두 세대 달아 갖고 전세를 내면은 어, 좋은 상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묵직한 색상입니다. 주, 지금 보면 주둥색 정도로 그래 나와 있습니다. 이제 개화가 되면서 햇빛을 조금씩 보고 이러면은, 음, 색이 조금 옅어질 걸로 보입니다. 요즘은 꽃 가격도 많이 좋아져서 이제 소장가들이 부담 없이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꽃을 골라서 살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니까 너무 행복할 겁니다. 예전 같으면 뭐 몇백만 원짜리 샀다가는 막 집에서 쫓겨나기 막 십상입니다. 요즘에야 참난 가격이 좋아져 가지고 별 부담 없이 뭐, 뭐 속된 말로 술 한잔 안 먹으면은 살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니까 참 애란인들은 즐거운 날들입니다.
또 개화가 진행이 되면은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마음에 드시는 분 있으면은 연락주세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